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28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봤는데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뭔가를 물어봤어요. 뭘 물어봤습니까? 영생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우리도 영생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작 궁금한 게 그거 아닙니까? 어떻게 해야 영생에 들어가느냐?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가느냐? 근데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그렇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별로 그렇게 궁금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종교 생활하다가 누구나 다 이미 천국 들어가는 거는 마땅히 들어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국 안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을 별로 안 해보는 것 같아요. 그 확률이 훨씬 더 큰데 천국 못 들어갈 확률이 훨씬 더 크고 얼마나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일이고 얼마나 우리가 만약에 천국에 못 들어가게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생각을 안 해보는 것 같아요. 마치 우리가 늘 건강하고 아무 사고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늘 이럴 수 있을 거라는 마치 안전에 대한 불감증 같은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늘 우리는 여태까지 그래도 큰 사고 없이 살아왔으니까는 여전히 내일도 내일 모레도 늘 그럴 것이라는 그런 어떤 안일한 생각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늘 안전하게 살고 잘 무사히 건강하게 사는 거 좋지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지만 그러지 못할 가능성도 어떤 사람들에게는 사람마다 그 확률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훨씬 더 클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만이 아시죠. 죽음이 내일 당장 아니면 몇 시간 후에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어떤 사고가 있을지는 모릅니다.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담대한 거죠. 늘 여전히 여태까지 이렇게 잘 살아왔으니까 늘 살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죠. 어쨌든 이 율법사가 영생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당시 이스라엘 민족도 영생에 대한 그런 약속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도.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부인했기 때문에 그 영생이 이방인에게까지 확장이 되었습니다. 영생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선생님, 내가 뭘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렇게 되레 또 물어보셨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대답을 하셨습니까? 율법사가 이렇게 대답을 했죠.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큰 계명입니다. 가장 큰 계명이에요. 이거는 다른 마가복음에서나 또 그런 부분에서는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그렇게도 또 말하고 있고, 가장 큰 계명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말 그대로 가장 큰 계명이라는 거는 말을 바꿔서 말하면 이거를 큰 계명과 명령이잖아요. 가장 큰 명령. 이거를 지키지 않을 때는 가장 큰 형벌에 처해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법도 그렇습니다. 세상법도 큰 죄가 있고 작은 죄가 있어요. 보통 작은 죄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뭐 불법 주차, 뭐 예를 들어서 보통 상대적으로 작다 그러면은 뭔가 뭐 보행, 뭐 무단횡단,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겠죠. 상대적으로 뭐 범칙금 정도만 부여되는, 뭐 속도 위반, 예를 들어서 뭐 약간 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근데 큰 죄는 뭡니까? 큰 죄는 말 그대로 큰 법이에요. 법으로 따졌을 때 더 큰 법의 조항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더 큰 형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해서 뭐 살인도 그럴 수가 있겠고, 그리고 국가 안보에 심각한 영향을 주는 쿠데타라든지 뭐 그런 것들, 그거는 나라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그런 어떤 죄가 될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살인보다도 더 크게 국가적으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법이 있고 작은 법이 있습니다. 큰 계명이 있고 작은 계명이 있어요. 근데 큰 계명이에요. 이 두 가지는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자신과 같이, 영어로 보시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거를 들으시고 또한 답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거를 듣는 사람들이 다 살고 있지 않습니까? 육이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멘.
영원히 사는 것, 영생을 말하는 거예요. 영생이 뭡니까? 영원히 사는 것. 너희가 내 말을 지키면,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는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 영생이죠, 영생. 영생의 약속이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전제 조건을.
그러니까 이것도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큰 계명이잖아요. 가장 큰 계명. 그리고 이를 행할 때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 이 땅에서 우리의 영이 사는 거예요. 영이 죽는 게 아니라. 왜 죽겠습니까? 우리의 영이. 바꿔 말하면 마음, 목숨, 뜻, 힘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이 죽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육이 살아있기 때문에 육이 살면 영이 죽는 것이고 육이 죽으면 영이 사는 것이에요. 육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영은 높아지고 높아지는 거예요. 영이 세워지는 거예요. 다른 말로. 또한 영이 깨어나게 되는 것이고 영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에요. 육을 낮춰야 돼요. 육을 낮추는 것. 제가 자주 말하지만은 자주 말한다고 해서 부족하지 않습니다. 계속 말해야 돼요. 육을 낮추는 게 뭘까요? 육을 높이는 게 뭔 줄 알아야 돼요. 육을 높이는 거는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는 거를 위해서 사는 것, 그리고 혈기 부리고 화내고 노하고 분노하고 진노하고, 그리고 쉽게 말하면 또 욕심 부리는 것. 욕심 부리는 것 한마디로 그것이 육체예요. 육체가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이 다른 말로 뭡니까? 이기심. 나의 유익을 위해 쫓는 것. 욕심 뭡니까? 물질에 대한 욕심, 탐심이죠. 그리고 먹는 욕심, 식탐, 그리고 또 음란, 그리고 또 무슨 욕심이 있습니까? 세상 영광을 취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 세상의 이름을 내고자 하는 욕심, 사람들에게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욕심, 이런 게 다 욕심입니다. 이것을 낮춰야지. 나를 죽여야지. 나 자신을 죽여야지. 우리가 영이 살아나는 겁니다. 영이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영이 높아지는 게 영이 세워지는 거예요. 영이 깨어나는 것이고 영이 살아나는 것이고, 우리는 주 안에서 더 강건해져야 되는 것이에요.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제도 그 설교를 드렸지만은 strengthen, 제가 정확하게 strengthen, 강하게 해라. 뭐를 강하게 하느냐? The things which remain, 남아있는 그것, that is ready to die, 죽으려고 하는 남아있는 그것을 강하게 하라. 죽으려고 하는 그게 뭡니까? 영이죠, 영. 영이 죽어가고 있어요. 아직 완전히 죽지 않았기 때문에 남아있다. 아직 완전히 죽진 않았는데 그거를 강하게 하라. strengthen, 강하게 하라는 거예요. 힘주라는 거예요.
힘주라는 것. 힘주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힘이 뭡니까? 성령께서 힘이에요. 우리의 힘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 내면에. 성령께서 더 부음받아 가지고 우리의 영이 더 강하게 되라는 거예요. 이는 네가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가 온전함을 찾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디서 들었고 너희가 어디서 받았는지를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뭡니까? 주님의 말씀을 지켜 회개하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제가 30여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이것, 오늘 말씀드린 이것, 가장 큰 계명, 이거를 마음에 이 두 가지를 확고하게 세워야 돼요. 세 개를. 보통 저는 하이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서로 사랑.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또한 사랑하라. 예수님 같이 사랑하라. 하이서 서로 사랑하라. 그 세 가지 사랑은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그 사랑을 하기 위해서 용서하고, 그리고 진실된 사랑, 그리고 겸손한 사랑, 우리가 낮아진 사랑, 우리를 높여가면서 사랑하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는 진실된 사랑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우리를 높인다라는 것은 우리가 욕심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 그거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그래서 부모의 사랑 가운데서도 세상 사랑 가운데서는 가장 고귀하다고 생각하는 사랑들이지만 왜 그것이 자식들이 봤을 때 사랑이라고 느끼지 못하는가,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왜 자기 욕심들이 들어간 사랑을 자식에게 원하는 거예요. 난 자식이 서울대 법대 들어가서 그리고 뭐 판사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지속적으로 자식의 의사와 상관없이 자식이 가장 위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 자신이 위하는, 그 부모가 원하는 것들을 자식에게 강요하면서 이것이 너를 원하는 것이야, 너를 위하는 것이야 라고 그렇게 강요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사랑인 줄 알지 못하고, 그러함에도 자식이 그 사랑을 알지 못하고 서로 다툼이 일어나고, 사랑이 아니죠 사실은.
위하는.
내 욕심을 이루고자 네가 필요해 이거죠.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내 정욕을, 내 세상 그것들을, 욕심들을 이루기 위해서 네가 필요해, 네가 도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위장된 것들이 많아요. 세상 사랑들은 다 그런 겁니다. 육의 사랑들은 다 그런 거예요. 100% 순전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섞인 것이 없는 완전한 사랑인 것입니다. 완전히 너를 위해서 나를 손해보는 그런 사랑, 그게 순도가 높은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게 하나님 수준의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가장 큰 사랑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장 큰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목숨을 버리는 것. 그 친구를 위해서. 예수님은 이 인류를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한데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랑을 받아들이질 않고 있어요. 거의 모든 사람. 그럼에도 극소수의 사람만, 극소수 중에 극소수, 지금은 뭐 극소수 중에 극소수, 60억, 70억 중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거의 받아들여서 온전한 수준으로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아주 극소수 중에 극소수지요. 물론 앞으로요, 더 많은 하나님 나라가 흥하게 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14만 4천 그 이상으로 그 부흥이 일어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물론 핍박도 같이 일어나겠죠. 어쨌든 그 욕심이 배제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부인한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영혼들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서 우리가 그 십자가의 길이에, 생명의 길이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 그렇게 위해서 마음과 목숨, 뜻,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5가지를 내려놓는 거예요. 생명을 내려놓고, 그리고 소유를 내려놓고, 그리고 사람 인정, 그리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아비나 어미나 아들이나 딸이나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내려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우리 배를 사랑하는 것, 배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십자가가 뭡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것, 그거 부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 내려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욕심, 자기의 욕심, 자기의 이기심. 욕심의 다른 말이 이기심이에요. 그리고 자기 유익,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것들을 내려놔야. 그것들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하나님 그리고 영혼들을 우리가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영혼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예수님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나누냐면 가장 중요한 거지만 가장 이렇게 중요하게 마음을 담아두는 데 있어서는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또한 말씀을 나눕니다.
이거를 마음에 법으로 세워둬야 됩니다. 그냥 가끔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이거를 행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 계명이라는 건 늘 이거를 킵이라고 하잖아요. 킵. 지킨다라고 번역을 해놨지만 이거는 계속 유지한다라는 것이 더 가까운 거예요. 유지한다라는 표현이. 유지한다. 이 계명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이에요. 내 법을 생각과 마음에 기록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고 기록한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긴다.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구원을 어떤 사람들에게 약속하셨습니까? 그 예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을 머리와 가슴, 생각과 마음에 두는 사람. 법이 뭡니까? 법을 범하면, 법을 지키지 못하면 깜빵 가는 겁니다. 감옥 가는 거듯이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이에요. 이 두 가지 법뿐만 아니라 30여 가지라고 했지만 특별히 두 가지를 더더욱 마음에 두고 마음에 새겨놔야 돼요. 이 두 가지를 특별하게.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는 그 십자가 그 메시지를 확고하게 내 마음에 새겨놔야지, 법으로서 새겨놓고 항상 이거를 유지해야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지, 만약에 그러지 못하면은 옥리에게 붙여져서 우리가 영적인 감옥에 붙들려지게 되는 것이에요. 주님 안에 못 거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